와.
일라요.
의자 보니까.
어.
너무 예뻐.
아, 힘들어. 그랜드 호텔 아스톤 호텔에 도착했어요. 후, 이제 저녁인데 되게 밝다. 9시인데도 굉장히 밝아요. 짠, 여러분, 제 방에 도착했어요. 굉장히 깔끔한 타입의 룸인데요. 여기는 아스톤 그랜드 호텔 아스톤이라는 곳이고요. 옆에는 화장실. 또 이 욕조 보니까 생각나는 게, 그 러쉬 입욕제 좀 챙겨올 걸 또 이 생각을 또 오고 나서 하네요. 그리고 옷장이 이쪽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쪽은 안 열리나? 반대편만 열리나 보다. 열리나, 이렇게. 그다음에 침대. 오늘 여기서 뻗을 예정이에요. 이따가 저녁 먹고. 그리고 감사하게도 이번에 제가 하는 여행이 팸트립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진작가분들하고 이번에 프랑스 관광청에서 좀 지원해 주신 거랑 해서 여행을 할 건데 이렇게 환영한다고 메시지 카드를 남겨주셨네요. 초콜릿도 있더라고. 초콜릿. 그래서 간단하게 방은 요 정도? 짠! 여기는 숙소에서 보는 view. 어떠십니까? 아, 한적하고 너무 좋다. 오늘은 니스에서 이제 첫날이고요. 이제 나갈 준비를 거의 다 했습니다. 날씨가 한국이랑 거의 비슷해서 좀 이렇게 가벼운 차림으로 입었어요. 상의는 the museum visitor, 반대쪽에 이렇게 컬러 포인트가 있습니다. 버뮤다 팬츠고 신발은 nike air force cream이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발목에 발찌를 했는데 잘 안 보이네요. 그죠? hyereslor 발찌에다가 이렇게 착용해줬고, 오늘도 액세서리를 좀 주렁주렁 껴가지고 반지, 이에르로르 반지랑 제가 잘 끼는 실반지 하나, 반대쪽에도 제가 잘 끼는 반지들, 그리고 요 팔찌는 fred입니다. 오늘 좀 액세서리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목걸이 보일락 말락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있어서 조식을 좀 먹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짜잔. 되게 평화롭죠? 앞에 분수도 나오고요. 자전거 타고 산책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내일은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먹어야겠다. 오늘 좀 촉박해가지고. 와, 손잡고 가는 거 너무 sweet하다. 건물들 하나하나 다 너무 예쁘죠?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거는 교회라고 합니다. 여기가 옛날 이탈리아의 지배를 받던 곳이라서 약간 이탈리아의 건물학적인 거를 많이 그대로 남겨놓았다고 해요. 확실히 저 tourism으로 오긴 했는데 저 말고도 여기에 tourism으로 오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여행이 진짜 풀리긴 했나 보다. 프랑스에서는 이제 마스크 안 써도 되고 심지어 대중교통에서도 이제 안 껴도 돼가지고 너무 자유롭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여기는 니스 마켓입니다. 계속 그냥 쭉 걸으면은 광장도 지나치고 아까 그 아폴로 분수도 하고 꽃시장도 있고 그냥 이렇게 쫙 이어져 있어요. 진짜 이 세상에 오니까 코로나가 없는 세상 온 것 같아. 진짜 예전으로. <laughs> 너무 활기차고 싱그럽고 화사한 느낌이에요, 이 세상이. 와, 모든 게 그림이에요, 여러분. 그림을 그리시는 그림. 와, 어쩜 이렇게 예쁘지? 여기는 걸으면 꽃향기에 과일 향기에 여러 가지 진짜 달콤한 향기들이 엄청 많이 나요. 싱그러운 것 봐. 납작복숭아. 딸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해
달진 않아.
전같이 돼가지고 저게 병아리 콩으로 만든 거예요.
수카요?
소카.
소카. 아, 소카.
It's made with Chickpea flour.
와, 사람 엄청 많다.
병아리 콩으로.
아, chickpea flour.
그리고 올리브 오일.
이제 옆쪽으로 나오면 바로 바닷가 쪽이랑 이어져서 이쪽으로 한번 나가보려고요. 저 끝에 보이세요? 바다?
승주띵이 횡단보도 걷는 걸 찍어볼 거예요. 자, 시작! 그림이다! 어머, 안녕하세요.
너무 리액션 부자 아니에요, 저거?
승주 여기도 더 봐요.
팬이에요. <laughs>
중간에.
와, 여기 액자 같은 곳을 찾아서 한 번 더, 어?
애기는 뭐예요, 방금? 애기라고 하신 거예요, 방금?
액자, 액자.
아.
우와, 지린다.
와. 와.
와, 니스를 씹어 먹으셨다.
왜 그래요? 우와. 우와. 와, 진짜 예쁘다. 색깔이 도화지에다가 물감 칠해놓은 것 같네.
말이 안 된다, 진짜 색깔이.
No way. <laughs> 와, 바다 색깔이 여러분, 와. 우와, 진짜 미쳤다. 우와, 이게 니스구나. 와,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온다, 이 색깔. 저 일행분들이 리액션이 되게 좋아요. 뭐만 이제 보면은 와, 와, 미쳤다. 근데 저도 그 말밖에 안 나와요. 너무 예뻐가지고. 오늘 점심은 고기를 먹습니다. 소고기. 그쵸? Bon appétit.
Rice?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고기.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드시면 된대요. 이건 거예요?
맛있죠?
아니요, 난 다른 거.
다른 거예요? 근데 많이
고기 아, 응.
안 줬어요?
고마워.
빨리 했어요. 근데 막 하는데 옆에 창문에 막
샤갈을 만나러 갑니다. 샤갈 박물관.
그래서 이게 지금 닫혀 있잖아요.
라벤더 꽃이. 오, 라벤더네 진짜? 오, 향 난다. 오. 지금 아직 다 안 폈는데 라벤더 피면은 엄청 보라 색깔로 예쁘겠다. 여기가 생전에 샤갈이 마지막으로 보냈던 곳이라고 해요. 이 조경까지 하나하나 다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했다고 하는데 그냥 거리에 있는 나무들하고 느낌이 너무 달라요. 와, 저거 진짜 크네. 정원이 너무 예뻐.
Quelqu'un qui comprend et je peux traduire aussi si.
와, 좋다.
So this is the museum of Marc Chagall, but in the beginning this museum had a different name. 많이 그려요. 왜냐면은 그 어릴 때 살았던 곳이 동물이 되게 많은 공장이 있는 집에서 살았었고.
사실 오늘 휴관일인데 이렇게 한국에서 오는 손님들이 저희 말고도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텅텅 빈 샤갈 국립미술관을 볼 수 있습니다. 캔버스가 진짜 엄청 크다. 그리는데 시간 많이 걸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몬테카를로 무용단이라든지 다 와서 여기서 공연을 많이 한대요. 하나하나 잘 들어줄 수 있는데 프로페셔널하게.
니스 오시면 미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국립박물관 오셔가지고 샤갈 작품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오, 영상 대박 잘 나와.
오, 나도 적어야겠다. 와, 대박이다. 와, 대박. 다르다.
모델이 달랐어.
와. 그러게. 나였으면.
수도원. 저희 샤갈 미술관 바로 근처에 이렇게 수도원 있어서 수도원 쪽에 왔어요. 와, 여기 진짜 그 니스는 전체적으로 도시가 되게 푸릇푸릇하고 진짜 fresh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딱 그 시기에 제가 잘 온 것 같습니다. 와, 알록달록 꽃 너무 예쁘네. 저렇게 그냥 길에 누워서 하늘 보고 계시는 것도 좋아 보이네. 허락해 주셨어요.
오, 대박.
찍으셔도 된다고. <laughs> 슈퍼스타가 되고 싶다고 하셨어요.
와. <laughs>
<laughs> 그림이다. 여기 보시면 애기들이 진짜 많아요. 애기들 막 뛰어놀고 부모님이랑 놀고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 평화롭고 저기도 애기들 너무 예뻐요. 보고만 있어도 약간 기분이 좀 힐링이 되는 느낌입니다. 가족나들이 일로 많이 오나 봐요. 호텔 들어가서 잠깐 옷 좀 갈아입고 여기 다시 해변가로 나왔어요. 바다를 보면서 마음의 평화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휴. <laughs> 아, 예쁘다. 아까는 조금 시간이 없이 오전에 좀 촉박해가지고 시간 있을 때 이렇게 나와서 다시 보려고. 아까 오전에 왔던 거보다 사람이 훨씬 많아졌어요. 아, 나도 저기서 한번 수영하고 싶긴 하다. 수영복 가져오긴 했거든요. 바다 수영 근데 제가 좀 무서워합니다. 수영장은 하는데 바다 수영은 좀 뭔가 무서운 느낌 뭔지 아시죠, 여러분?
오, 멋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거구나. <laughs> 찰칵.
어머, 어머. <gasps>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온다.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우와. 저 멀리 패들보트에 강아지랑. 와, 여기 진짜 영화 속 아니야? 청춘 영화 이런 바닷가 뭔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아이고, 강아지. 지금 여기 니스가 pet friendly를 추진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해변가나 도시 곳곳에 강아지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너무 사랑스러워, 강아지들 보면.
여러분, 다 여러분 정말 위한 너무 좋습니다.
저 카스텔이라는 게 뭐예요?
배려입니다. 아, 카스텔이 여기 이렇게 다 있는 private beach 중에 하나예요.
네.
그러니까 private으로 지금 아직 여기는 오픈을 안 했어요. 겨울에 닫았다가.
저기는 사유지구나.
네.
아침에 봤던 분수. 아폴로. 아, 더워.
감사합니다. Yes, I live here in
너무 신기해.
in France.
<laughs> Thank you.
No, I mean, I hope you enjoy your
Bye. See you. Bye. <laughs>
와, 대박이다.
구독자 친구 만났네요. <laughs> 아고 힘들어. 이게 해변가 쪽으로 있던 거랑 또 여기 도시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니까 느낌이 또 많이 다르네요. 되게 깔끔하게 쫙 보기 좋게 지어놓은 느낌이에요. 양쪽으로 가운데는 트램이 쫙 지나다니고 옆에 막 먹을 거랑 쇼핑가들 쫙 놓여 있는데 너무 편하게 되어 있어요.
니스 러시아 성당. 저는
와. 와, <gasps> 와, 와, 식당 왜 이렇게 예뻐? 대박. 너무 예쁘다. 밑에 앉아야겠다. <laughs> 리액션 봐.
뒤에 리액션.
대박, 너무 예쁘죠?
여기 뭐야?
여기 너무 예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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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슨 일이야.
짠.
이거 짠을 뭐라 해요?
쌍대.
썽떼하고, 썽떼 할 때는,
쌍대?
상대, 상대,
네, 썽떼.
쌍대?
쌍대.
쌍대.
상대.
건강이란 뜻이고, 이걸 짠할 때 눈을 안 마주치면은 7년 동안 재수가 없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laughs>
5명이면 누구랑 뭐 맞추는 거예요?
<laughs> 한 번씩 다 이렇게 봐요.
다, 한 명씩 다 해야 돼요.
<laughs>
그럼.
썽떼.
상대.
쌍대, 쌍대.
<laughs> 눈알 굴러가는 소리 들리지.
와우.
완전 맛있다.
맛있다.
키르라고 하셨는데.
키르.
포도 맛이.
화이트 와인 베이스일 거예요.
맛있다.
와우.
너 빨간맛.
이거 근데 우리 아까 점심 때 먹었던 거잖아.
아,
짜잔.
아, 다 이거구나.
점심 때 먹었나?
Bon appétit.
근데 나는 왜 이거?
Bon appétit.
나 왜 이거?
이거 너무 맛있어요. 고기가.
치즈 나오는 거 맛있어.
어,
취향 아니시죠?
네.
약간
승주님 취향은 맞아요?
아닌가?
그럼 그냥 소스예요, 소스.
아, 왜냐면 제가 그 식감 물컹물컹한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굵어요.
<laughs>
하겠다, 많이. 노을 찍으려면 지금 벌써 9시인데?
그러게.
내일 찍죠, 뭐. 네.
아, 맞아. 내일
열정남.
네.
저는 건축.
진짜?
음.
멋있다.
저는 경영학과요. 네.
경영학과요?
네.
와, 진짜.
아니, 근데 방금 말.
승주님은요? 아, 맞다. 방송
아, 저 콘텐츠 전공이에요. 딱.
어?
음.
그 전공 이름이 컨텐츠 전공이에요?
디지털 콘텐츠.
아, 진짜?
그러면 그때 막 영상 막 제작 이런 거 다 배우는 거예요?
그쵸?
그 전공 완전 살리시네요.
완전 살리셨다.
다들 그 얘기예요. <laughs>
그러니까.
나 잠깐 그거 생각나요, 언니. 언니, 언니.
떼제제도 있나? 한번 볼게요.
아까 그거
뭐?
제가 봐드릴게요.
생각나, 계속.
뭐?
좌회전 잠시 하고.
어?
좌회전.
혹시 키를 더 드실 분 있어요?
저요.
저요.
나눠드세요.
뭐 시켜?
어떤 거?
본인이 쏠 거면 시켜요.
아, 제가 쏠게요. 네.
아싸!
와인 한 병 얼마죠?
우리 하루에 한 번씩 쏘는 거 어때요?
필터, 필터, 필터.
<laughs> 비즈니스 탔는데.
네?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쏘더라고요, 제가.
필터. 눈 맞춰요.
눈 봐야 됩니다, 여러분.
눈 맞춰.
눈 안 보면 큰일 나요.
짠 하면서 마주치는 거예요.
상태. <laughs>
아, 부담스럽다. 이거 되게. <laughs>
근데 과장님 너무 무서워요.
아니, 근데 그러면은
깜짝.
다 이렇게 해요?
눈을 크게 떠야 돼요.
제발, 제발 쳐다봐줘,
아.
이렇게 할 때
제발.
네, 부를게요.
<laughs> 아, 무서워요. <laughs>
그냥 평범하게 더우니까 16도에
아니, 집 욕도요? 16도
디저트는 초콜릿. 이거는 누가예요, 누가.
아이스네. 이게 쇼콜라 퐁당 아니야?
달아요.
너무 맛있는데요?
아, 모엘로.
맛있어, 맛있어.
어,
<laughs> 이제 교통정리 좀 해야지, 이제 파리에서.
맞아.
이것도 완전 내 스타일이다, 이거.
이거 시킬 거야.
응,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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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드세요, 드세요.
아니.
혹시라도 너무 올드해 보이면은 말씀 주세요.
올드요?